네, 안녕하십니까 동역자 여러분. 오늘 여호수아서 23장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호수아서 23장은 24장과 함께 여호수아의 고별 설교입니다. 모세가 고별로 설교한 내용이 신명기에 들어있다면 여호수아의 고별 설교 내용은 여호수아서 23장과 24장에 들어있습니다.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렇게 이렇게 살아라 라고 부탁을 했다면, 여호수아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분배받은 후에, 전쟁에서 승리하고 분배받은 후에 이제 남은 족속을 어떻게 물리칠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되는 이야기죠. 뭐 내용은 비슷합니다만은 다른 것이 있다면, 모세는 모압 평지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이었고, 여호수아는 이제 가나안 땅을 정복한 다음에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보면 23장 6절에서 8절, 11절에서 13절, 15절에서 16절, 24장 14절에서 15절에 보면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고 우상 섬기지 말아라, 여호와를 배반하지 말아라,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리고 나의 충정을 본받아야 할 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내용을 볼까요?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들로부터 이스라엘을 쉬게 하신 지 오랜 후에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은지라. 자, 대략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을 건너서 가나안 전투를 열심히 심하게 한 때는 약 7년입니다. 그리고 이제 땅을 분배하죠. 분배한 후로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 사람과 이제 전쟁하는 것이 많지 않았습니다. 특별히 이제 전쟁이 오랫동안 그쳤어요. 그러나 그 땅을 다 차지한 건 아니에요. 우리가 보았지만 뭐 유다 지파도, 가장 강력했던 유다 지파도 여부스 사람들을 몰아내지 못하고 블레셋 땅을 몰아내지 못했어요. 그리고 뭐 에브라임 또 므낫세, 나머지 7지파는 더 그렇고요. 그냥 그들과 함께 몰아내지 못하고 같이 사는 거죠. 같은 좁은 땅 안에서, 그 족속 분배받은 땅 안에서 가나안 사람들을 몰아내지 못하고 가나안 사람들이 사는 땅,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땅, 이렇게 어울려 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여호수아가 이미 나이가 늙었어요. 2절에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 곧 그들의 장로들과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나이가 많이 늙었도다. 네. 여호수아는 이제 거의 죽을 나이 110세가 가까웠을 것이고, 이제 남은 땅은 아직도 정복하지 못한 땅이 있는데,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이 걱정이 되는 거예요. 내가 죽으면 어떡하지? 이들에게 뭘 남기지? 이런 생각에 여호수아가 재판장들, 수령들, 장로들을 불러 모아서 당부한 내용입니다. 저는 이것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내 삶이 얼마 남지 않았다면 나는 내 자손들에게 뭐라고 하겠는가. 예. 사람이요, 죽을 때가 되면 더 진실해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뭐 죽는 게 정해진 게 아니잖아요. 저도 앞으로 오래 살 겁니다만은, 그러나 대부분 사람들은 어느 날 갑자기 죽음이 찾아와요. 건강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죽을 수도 있고, 아픈다 할지라도 나는 내일 죽을 거다라고 생각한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암 수술을 받았어도, 중환자실에 있어도 나는 곧 죽을 거다라고 생각하지 않고 내일의 희망을 걸고 삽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죽는 거죠. 유언 하나 남기지 못하고, 자식들에게 무슨 말도 못하고, 호흡도 제대로 쉬지 못하고, 그렇게 대부분 다 그렇게 사람이 인생을 마무리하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뭔가 정리해 둘 필요가 있지 않겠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내가 무슨 말을 남겨야 되지? 어떤 물건을 남겨야 되지? 내가 재산을 어떻게 분배해야 되지? 어떻게 내 인생을 마무리하지? 미리미리 준비해 놓지 않으면 죽음이라는 것은 갑자기 찾아오기 때문에, 오늘 여호수아도 똑같을 거 아니에요? 나이가 110세에 가까워서 이제 죽을 날이 가까우니까 뭔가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고 싶은 거예요. 가장 중요한 일을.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장로들과 지도자들과 재판장들을 모아놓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도 여러분 어느 날 갑자기 가버린다면 보내는 사람도 아쉽고 떠나는 사람도 할 말이 너무 많은데, 예? 그래서 우리 미리미리 준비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래 남았어도. 그래서 뭐 유언장도 남겨놓기도 하고, 여러분 그런 생각도 해보십시오. 마지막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죽을 때 자녀들에게 얘들아 어떤 찬송을 꼭 불러주라. 나 이 찬송 너무 좋은데 장례식 때 꼭 이 찬송 불러주라. 그 말을 하고 죽는 거하고 하지 못하고 죽는 거하고는 전혀 틀립니다.
그거를 하고 죽은 사람은 자녀들이 그걸 유언 받들어서 그 찬송을 부를 거 아니에요? 아니면 틀어놓든지. 그 찬송을 부를 때, 아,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이렇게 불러달라고 했지 라고 하면서 그 찬송 부를 때 그 가사가 얼마나 와닿겠어요. 그게 마지막 그들에게 신앙에 얼마나 도움이 되겠습니까? 큰 도움이 되겠죠, 자녀들에게. 그리고 마지막 어떤 영상이라도 찍어 놓고, 얘들아 이렇게 신앙생활 해라. 아버지가 이렇게 살아왔고 어머니가 이렇게 살아왔는데 너희가 이렇게 기도하며 살았으면 좋겠다. 나는 이 말씀을 너무 좋아한다. 이러면서 그런 영상이라도 남겨놓으면 자녀들에게 얼마나 큰 신앙에 도움이 되겠냐 이 말이죠. 엄청 도움이 되죠. 그거 있는 거와 없는 거하고 엄청 차이입니다. 그래서 저도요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예, 장례식 때 되면 제가 찍은 영상 중에 정말 제일 좋은 것만 이렇게 추려가지고 성도들에게 감동 줄 수 있는 것만 해가지고 장례식 때 꽃 대신에 그걸 탁 틀어놓으면 마지막까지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고 평소 때 설교 들었던 것보다 훨씬 더 귀 기울여 들을 거 아니에요, 사람들이. 그러면 마지막까지 복음을 전파하다가 가는 그런 멋진 목사가 되지 않겠어요? 네. 지금 여호수아가 그런 마음이에요. 여러분도 좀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네. 자, 여호수아가 그런 마음으로 장로들과 지도자들과 재판장을 불러 모으면서 하는 말이 이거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분이다. 자, 너희를 위해서 싸우신 분이 하나님이다. 너희가 나가서 전쟁에 나가서 승리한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았다. 하나님이 너희를 위해서 싸우셨다는 것을 기억하라 이 말이죠. 전쟁의 승패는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너희를 위해서 싸우셨다. 장로들과 또 재판장들을 불러놓고 첫 번째로 하나님이 너희를 위해서 싸우셨다. 이 전쟁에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도 우리를 위해서 싸우시고 우리를 위해서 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스가랴서 4장 6절에 보면 그가 내게 일러 가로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으로 되지 아니하며 오직 나의 신으로 되느니라. 하나님이 싸워주셔야 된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된다.
그러면서 이제 두 번째 내용이죠. 보라, 내가 요단에서부터 해지는 쪽 대해까지의 남아있는 나라들과 이미 멸한 모든 나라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제비 뽑아 너희의 지파에게 기업이 되게 하였느니라. 자, 대해, 지중해에서부터 요단, 동서의 경계를 이야기하죠. 남북이 아니라 동서의 경계는 요단에서부터 대해까지 너에게 하나님께서 땅을 주었고 하나님이 제비 뽑아 너에게 지파가 되게 했다 이 말이죠. 그런데 제비 뽑아서 너희의 각 지파별로 땅을 주었지만 아직 다 정복하지 못했다 그랬죠. 같이 그냥 어울려 사는 거예요. 예, 섞어져 사는 거죠. 그래서 남은 그 섞어 사는 그들을 다 몰아낼 수 있는 방법이 뭡니까? 5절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그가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사 너희 목전에서 그들을 떠나게 하시리니, 너희가 여호와를 신뢰하고 하나님을 쫓으면 예전처럼 하나님 너희 앞에서 싸워서 그들을 쫓아내고 떠나게 할 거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말씀하신 대로, 원래 약속하신 대로 그 땅을 다 차지해서 주인이 되게 할 거다 이 말이죠. 그래서 아직도 몰아내지 못한 너희 땅 안에는 분배만 받았지 몰아내지 못한 가나안 족속들을 너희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따라 살면 나머지 모든 족속들도 하나도 남김없이 다 하나님이 몰아낼 것이다 라는 내용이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 내용까지만 보도록 하겠는데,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었고 늙어서 이제 하나님 나라 갈 때가 얼마 남지 않으니까 실망하고 좌절하기보다는 마지막 늙을 때까지 장로와 수령들을 불러 모아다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해서 싸우셨는데 제비는 뽑았지만 아직도 몰아내지 못했는데 너희가 여호와를 신뢰하고 믿고 따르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남은 모든 가나안 사람들을 몰아낼 것이다 라는 그런 내용의 고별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도 나이 많고 늙고 병들었다 실망하지 마시고 마무리를 잘 해야 돼요. 마무리를. 그래서 항상 그 마무리를 어느 날 갑자기 죽음이 찾아오기 때문에 미리미리 준비를 하고, 어떻게 하면 멋지게 죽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다른 사람에게 유익되게 신앙의 유익을 주면서 내가 죽을 수 있을까를 생각하면서 우리가 그 마지막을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